그럼 이제 지금까지 해서 엔터주까지 한번 쭉 알아봤는데요. 그럼 다음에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도대체 뭔지 좀 요거와 좀 종목 하나 풀어주세요 라고 하는 우리 시청자 많아요.
네. 네.
그렇다고 종목을 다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.
아, 근데 다 알 수 있을 것 같은데.
왜냐하면 이거 왜냐하면 이거 알려드리면 시청자분들이 노란톡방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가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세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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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니까 노란톡방 들어가셔서 정확한 내용을 듣고 공략을 어떻게 하고 이걸 알아야, 빅머니 전문가님은 이거 나중에 어느 타점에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미리 들어가서 막 사람들이 뭐야 이거 안 오르잖아 이럴 수도 있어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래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노란톡 메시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야 됩니다.
아.
그래야지 알려드리는데 그 종목이 뭔지 한번 힌트 한번 들어보죠.
아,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.
아, 너무 쉬운 겁니까?
<laughs> 네, 네. 딱 보면 아실 것 같은데.
네.
네, 좀 화면 보시면은 이제 엔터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
아, 엔터주.
엔터주인데, 예, <laughs> 아, 그런가요?
아, 모르겠는데요, 저는.
네.
예, 예.
어, 일단 캐시카우를 가지고 있는, 예, 지금, 어, 아이, 예, 걸그룹과 재계약을 했습니다. 걸그룹하고 재계약을 했는데 아직 멤버 간의, 에, 계약은 안 됐고요. 그래서 지금 신인 걸그룹, 예, 비엠인데 제 닉네임하고 똑같죠. 예, 빅머니의 비엠.
네.
그래서, 어, 저는 상당히 좀 좋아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번에 좀, 어, 기대감을 갖고 이 신인 걸그룹을 좀 봤는데, 어, 양현석 그 대표가 좀 프로듀싱을 좀 올드하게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곤 있어요.
네.
근데 저는 이제 뭐 신인 걸그룹한테 뭐 엄청 큰 기대감을 갖고 보기보다는 이제 앞으로의 이제 성장 가능성을 좀 지켜보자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, 일단, 어, 여태까지 재계약이 안 됐었던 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밀렸었던, 음, 종목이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재계약이 좀 되면서 한번 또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만은 왜 다시 좀 밀리고 있냐면은 멤버 간의 재계약이 안 됐다 이런 이슈로 좀 밀렸거든요. 근데, 어, 저는 뭐 이렇게 팀 자체가 재계약을 한 상황에서 이제 한 명 한 명씩 재계약을 하게 되면서 요거 관련된 이슈로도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, 어, 일단은 뭐 다른 엔터주들은, 어, 크게 좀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은 없지만 이 종목은, 어, 단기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이, 어, 내용들이 충분히 있고 이번 주에도 충분히 또 반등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, 어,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. 자, 차트적인 면을 봤었을 때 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. 어, 계속, 예, 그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하다가 일단 이 재계약이 좀 시즌이 좀 지나면서, 예, 좀 엔터주들이 또, 예, 이 마약에 관련된 스캔들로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요. 일단 하방이 된 오만 원짜리에 대한 지지는 또 강하게 좀 나와줬고요. 아직 전고점 자리 육만 오천 원 자리를 넘지 못했고 오늘 좀, 어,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약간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지만 충분히, 예, 이런 자리 지금 이십일선 자리와 육십일선 자리 사이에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육만 원 자리만 돌파해 준다면은 충분히 요 고점 자리 뚫고 이, 저, 이 위쪽 상단 박스 구간, 음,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구, 구간까지는 내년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짧은, 음, 타점에서는 한 육만 오천 원, 좀 내년, 음, 일 분기 상, 어, 일 분기 정도까지 해서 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의 어, 목표가를 보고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목표가까지 다 금액까지 다 가격자료까지 다 제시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또 이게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.
아, 예, 말, 말하면 안 되는 것. 네네. 네.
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어요.
아, 그렇죠. <laughs> 네네.
그럼 또 목표가 달라지는 거니까.
네네. <laughs>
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너튜브 쪽에 이게 영상이 올라오는데 우리 편집 고생하시겠습니다.
네.
이렇게 마땡 이게 예, 마땡으로 하셔야 되는데 저는 그냥 주로 저는 약국이라고 씁니다.
아, B. <laughs> 네. 아, 네네네.
예, 약국, 아 이거 종목 힌트일 수도 있는데 예, 왜냐면 그 앞에 이니셜 이렇게 하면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네네.
예.
아, 예.
어, 사실 저도 여기 신인 걸그룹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 하나 있어요.
네네.
제가 물론 물론 제가 물론 제가 아미지만 또 걸그룹도 좋아합니다.
네네. 아, 네.
여기에 이제 아연이란 분이 아, 탈퇴를 하셨는데 이게 탈퇴 아닙니다, 여러분.
아, 저 알아요. 네네.
다시 복귀할 수도 있답니다.
아프, 어, 몸이 아프시다고 그러던데.
건강상 문제라고, 예, 건강상 문제라고 하니까 이건 충분히 예, 여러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.
예.
이 종목 궁금하신 분 노란톡 메시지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내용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수익률과 좀 더 좋은 전문가분들, 좀 더 좋은 얘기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 어, 해당 종목의 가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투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